안녕하세요. 마마제이입니다. 요즘 엄마표 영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 언어학습에는 생활화와 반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엄마나 아빠가 아이들의 영어 학습에 참여하는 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침 저희 아들이 한창 영어를 배우고 있어서 아들과 공부하면서 쌓은 작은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오늘은 영어 학습의 첫 단계인 phonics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phonics란 무엇일까요? Phonics는 기본적으로 알파벳의 문자와 소리를 연계시켜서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쳐서 결과적으로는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학습법이에요. 쉽게 말하면 영어 단어를 말하고 쓰기 위해서 정해진 규칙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고양이 한 마리가 있네요. 만약 우리 아이들이 고양이를 뜻하는 CAT의 알파벳 글자는 알고 있지만 CAT 각각이 내는 소리가 k, at 라는 걸 알지 못한다면 CAT를 보아도 cat 이라고 읽을 수가 없겠죠. 물론 과거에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많이들 그랬던 것처럼 그냥 외워 라고 가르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무턱대고 외우는 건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학에서 원리를 배우듯이 영어의 원리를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닉스 학습의 단계별 개념과 배워야 할 학습 요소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저희 아들과 공부를 할 때 각 학습 요소를 잘 다룬 유튜브 영상을 함께 시청한 뒤에 읽기, 쓰기 혹은 게임 등의 연계 활동을 하면서 반복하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유튜브에서 참고 영상을 검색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키워드도 영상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파닉스 학습의 단계를 5단계로 나눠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알파벳의 이름을 배우는 겁니다. 아주 오래전에 우리가 영어를 처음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운 게 뭐였죠? 바로 A, B, C, D 이 노래였죠? 그게 바로 알파벳의 이름을 알려주는 노래예요. 한글로 따지면 기역, 니은, 디귿을 배우는 게 되겠죠. 알파벳 이름을 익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미 하고 계시는 것처럼 노래로 익숙해지게 하는 건데요. 이 단계에서 우리 집 벽에 하나쯤은 붙어있을 알파벳 포스터도 같이 노출시켜 주시면 알파벳의 이름과 글자 모양을 함께 익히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알파벳 이름은 간단한 개념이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단계는 알파벳의 소리를 배우는 거예요. 자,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의 개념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텐데요. 우리말의 기역, 니은, 디귿은 알파벳의 이름과 같고 그, 느, 드는 알파벳의 소리와 같은 개념입니다. 그럼 원어민이 읽어주는 알파벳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A, B, K, D, E, F, G, H, I, J, K, L, M, N, A, P, Q, R, S, T, A, V, W, X, Y, Z.
방금 들으신 게 바로 각 알파벳의 기본 소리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 각 알파벳의 기본 소리에 대해서 배우고 다음 단계들에서 기본 소리의 변형 혹은 예외사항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소리를 배우면서 꼭 알려주셔야 할 개념이 바로 자음, consonant, 그리고 모음, vowel이에요. 영어의 모음은 A, E, I, O, U가 있고 가끔 자음인 Y도 모음 역할을 합니다. 이 다섯 모음을 제외한 알파벳은 모두 자음이고요. 자음과 모음의 개념은 한자 뜻으로 설명해 주시면 굉장히 쉬워져요. 자음은 아기 소리, 모음은 엄마 소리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기 소리는 엄마 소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소리를 못 내. 그래서 아기 소리 사이사이에 엄마 소리가 와서 아기 소리가 소리를 낼 수 있게 도와줘 라고 설명하시면 아마 금방 이해할 거예요. 특히 모음을 알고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모음의 위치, 조합 등에 따라서 모음이 다양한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음보다 모음의 소리를 익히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모음은 따로 시간을 더 내서 노출을 많이 시켜주시면 좋을 거예요. 모음의 기본 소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 에, 이, 아, 어. 기본 소리와 자음, 모음의 개념을 다 배우고 나면 알파벳 3개로 이루어진 일음절 단어들로 읽기 연습을 시작합니다. 고양이를 뜻하는 단어 cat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알파벳 C, A, T가 있죠? 한 글자씩 읽어보면 k, at, 붙이면 cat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첫 글자만 바꿔가면서 het, met, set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는데요. 이 단어들을 at word family라고 부르는데, 즉 at, at로 끝나는 단어들이라는 뜻이에요. 다른 word family의 예로는 eb, n, in, egg, et, ig, in, og, up, ox, un 등이 있고, 앞서 보신 것처럼 첫 번째 알파벳만 바꿔가면서 읽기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앞서 배운 기본 모음 소리에서 변형이 된 변형 모음 소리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 배운 기본 모음 소리는 짧은 모음 소리라고 부르고 변형 모음 소리들은 긴 모음 소리라고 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모음 알파벳의 이름이에요. A, E, I, O, U. 그럼 언제 모음이 기본 소리가 아닌 자기 이름인 긴 소리를 내는 걸까요? 바로 단어 맨 뒤에 silent E가 올 때입니다. 제가 참고했던 유튜브 영상에서는 silent E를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Silent E는 단어 맨 뒤에 와서 자기 앞에 있는 다른 모음 친구와 자기 자리를 왔다 갔다 하는 jumping game을 해요. 먼저 친구가 있는 곳으로 점프를 한 뒤에 친구한테 이름이 뭔지 물어보고 다시 자기 자리로 와서 친구가 자기 이름을 얘기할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기다려요. 그래서 Silent E라고 부르는 거예요. 어떤가요? 이해가 잘 되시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KIT는 k, it, kit라고 읽지만 단어 맨 끝에 silent E가 오면 I의 소리가 E에서 자신의 이름인 I로 바뀌면서 k, I, t, kite가 됩니다. 다른 예로는 hop, 이 silent E를 만나면 hope가 되고 cut가 cute가 되고 plan이 plane이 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긴 모음 소리에 덧붙여서 세 번째 단계에서 알려주셔야 할 개념이 또 있는데요. 바로 두 개의 모음이 만났을 때 첫 모음만 긴 모음 소리, 즉 자신의 이름과 같은 소리를 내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boat에서처럼 OA가 함께 오면 뒤에 있는 A는 소리를 잃고 앞에 오는 O만 긴 소리이자 자신의 이름인 O 소리를 냅니다. 제가 참고했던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 두 개의 모음들은 하나의 팀인데 앞에 있는 모음은 먼저 왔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을 얘기할 수 있고 뒤에 있는 모음은 늦게 왔기 때문에 조용히 기다려준다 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 경우에 해당하는 모음 조합의 예로는 AI, EA, IE, OA, OE 등이 있습니다.
이번 단계에서 마지막으로 배울 내용은 두 모음이 만나서 전혀 새로운 소리를 내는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 A와 U가 만나서 O 소리를 내는 경우입니다. 다른 예로는 E, W, U, O, I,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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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O, U, 아우, O, W, 아우, O, Y, O, U, E, U 등이 있어요. 이 변형 소리들은 원칙을 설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면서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단계에서는 앞서 배운 기본 자음 소리에서 변형이 된 변형 자음 소리들을 배웁니다. 우선 C와 G는 뒤에 오는 모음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데요. 기본 소리는 K와 G이지만 뒤에 모음 E, I, Y가 올 경우에는 S, J로 소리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 C 뒤에 A가 오면 기본 소리인 K 소리를 내면서 cake가 되고 C 뒤에 I가 오면 변형 소리인 S 소리를 내면서 city가 되죠. 그리고 G 뒤에 U가 오면 기본 소리인 G 소리가 나면서 gum이 되고 G 뒤에 Y가 오면 변형 소리인 J 소리가 나면서 gym이 되는 거예요. 다음은 자음이 두 개 이상씩 이어져서 나오는 경우도 배우게 됩니다. 이걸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어지는 자음 하나하나가 각자의 소리를 모두 내는 연속 자음, 그리고 두 개의 자음이 합쳐져서 하나의 소리를 내는 자음 이중자의 경우가 있습니다. 연속 자음의 예로는 brown, cream, flip, strawberry 등이 있는데 자음 하나하나의 소리가 다 들리시죠? 이와는 다르게 두 개의 자음이 하나의 소리를 내는 자음 이중자의 경우에는 sheep, think, chess, what 등이 있습니다. 이 경우도 규칙으로는 설명이 어렵기 때문에 반복적 노출이 중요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바로 앞서 설명한 규칙들에서 벗어나는 특수사항들에 대해서 배우는 단계입니다. 먼저 자음이 아무 소리도 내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묵음이라고 하죠. 묵음의 예는 많이 아시는 것처럼 no, honest, climb, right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음 뒤에 R이 올 때 모음의 소리가 바뀌는 경우에 대해서도 배우는데요. 제가 참고한 유튜브 영상에서는 모음 뒤에 오는 R을 bossy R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R이 힘이 세서 모음에게 원래 자신의 소리가 아닌 다른 소리를 내게 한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cat이 bossy R을 만나면 cart가 되고 bead가 bird가 되고 fist가 first가 되는 예가 있습니다.
이렇게 특수한 경우에 해당하는 단어들은 이유나 규칙을 이해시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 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사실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닉스 기본 규칙에서 벗어나거나 reading의 기본이 되는 a, the와 같은 관사, he, she와 같은 대명사, my, your과 같은 소유격 등의 단어들을 모아서 sight words라는 개념으로 따로 공부를 하니 참고하세요. 이번 영상은 phonics가 어떤 것인지, 어떤 내용을 어떤 단계로 가르쳐야 하는지에 대해 이해하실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제가 저희 아들에게 phonics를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영상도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Bye!